우리가 새해에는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어떻게 우리가 아, 살아가면 좋을까라고 하는 이 마음으로 하나님 어떤 말씀으로 우리가 시작할까요? 라고 하는 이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을 기쁨으로 시작하여 기쁨으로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한 해를 기쁨으로 시작하고 또 기쁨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까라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저는 절대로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살면 기쁨으로 시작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왜인 줄 아세요? 내가 세상의 것을 많이 누려봤고 세상의 것을 취해봤고 세상의 것을 가져보았다고 한다면, 그리고 예수님과의 이 어떤 기쁨을 내가 그것을 비교해 본다고 한다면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는 세상적으로 누려보지는 않았습니다. 세상적인 것으로 가져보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적으로도 어떤 모든 어떤 권력의 힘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면 기쁨으로 시작하고 어떻게 하면 기쁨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까? 라고 제 개인적으로 우리 집사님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 저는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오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기쁨으로 시작하고 기쁨으로 마무리하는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하여 기쁨으로 올해를 시작할 수 있을까? 오늘 첫날, 정말 오늘 이 시작부터 우리 십이월 마지막 주까지 야, 정말 우리는 기쁨으로 신앙생활했어, 너무나 감사해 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일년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인간의 방법은 아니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자, 우리가 우리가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실, 읽을까요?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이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해요? 사도 바울이 마지막 감옥에서 자기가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도 모르는 환경 속에서 마지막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자기의 마지막 소신을 띄우는 애절한 마음입니다. 애절한 마음이에요. 내가 감옥에 있지만 나는 슬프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세상적으로 갇혀 있지만 나는 염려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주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 있든지 간에 나는 기쁨이 있다라는 이 소신을 띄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 말씀이 주 안에서 있을 때라는 거예요. 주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기쁨이 있어요. 주 안에 있을 때예요. 여러분, 주 밖에 세상적으로 기쁨을 누리려고 이리 달리고 저리 달려가도요, 그 이 주님 안에 있을 때의 기쁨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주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기쁜 거예요. 주 안에 있을 때예요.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 바울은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왜인 줄 아세요? 정말 세상의 것을 다 가져보았습니다. 세상의 것을 취해보았습니다. 세상의 것도 누려봤습니다. 바울의 출생, 가정, 유대인의 전통, 율법의 그 참 열심이었던 이 사람, 정말 세상적인 기쁨도 누렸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이 정말 엘리트 중에 엘리트예요, 솔직히요. 세상에서 충분히 즐거, 즐거워하고 세상에 누릴 수 있는 그 힘을 갖고 있는 이 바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세상의 기쁨과 주님 안에 있을 때 기쁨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던 것이 바로 바울이라는 겁니다. 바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사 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많은 바리새인과 유대인과 이제 서기관들이요, 자기를 자랑해요. 나는 이런 사람, 나는 이렇게, 나는 이런 하나님의 이런 사람, 자기를 자신을 자랑할 때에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도 너희들이 자랑하는 그 자랑만큼 내 육체도 자랑할 것이 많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 너희들과 비교했을 때 부족함 없는, 오히려 너희들보다 훨씬 더 자랑할 수 있는 그 환경을 가진 것이 바로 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자야. 나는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또 율법으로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위해서 내가 그렇게 그, 어, 열심히 핍박했던 바로 나라는 겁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나의 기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돌아오니까, 주님 안에 있으니까 내 이 기쁨이요 세상의 기쁨과 완전히 다른 그 기쁨을 바울이 느끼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므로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내가 주님 안에 삶을 살 때에 내가 세상의 것을 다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주 안의 삶을 가장 우선순위로 살겠노라고 고백한 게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주님 안에 있는 이 삶이요 최고의 기쁨을 누렸던 거예요. 그래서 칠 절, 팔, 칠 절의 말씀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버렸다라는 겁니다. 버렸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내가 세상의 것을 다 버렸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얻었, 얻었다고 하는 이것이 나에게는 가장 기쁨이요 가장 즐거움이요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바울이요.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내 심령이 기뻐요. 내 마음이 기뻐요. 주 안에서 내가 살면 올 한 해 정말 기쁨으로 시작하고 기쁨으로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뛰어 달려가 보세요. 우리는 세상을 속에서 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주님 안에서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이 기쁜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기쁜 거예요. 세상을 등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이 내 안에 있을 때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고 세상이 정말 멋지게 보이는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주님 안에 있을 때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그가 내 안에, 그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많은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그 내 안에 풍성한 열매가, 내 안에 풍성한 심령의 은혜가 우리가 기쁨으로 넘친 것은 주님 안에 있을 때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 주님 안에요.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그 기쁨이 넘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세상 안에 거하는 시간보다 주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기쁨으로 시작하고 기쁨으로 일 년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그런 믿음의 가정인 줄 저는 믿습니다. 일 년의 시작을 아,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내가 힘들었지 아니라 야, 일 년 너무나 감사해. 일 년 너무나 기쁨으로 나는 우리는 살았어 라고 하는 가정들이 참 많아요. 우리 이제 다 그런 믿음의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믿음의 식구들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언제 기쁨이 있는 줄 아십니까? 자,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줄까요? 십이 절 같이 가요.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랬어요. 비전이 있어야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꿈이 있어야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놓아버리면 편안할 것 같지요? 편하지 않습니다. 일하는 게 행복한 거예요. 뭔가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기쁨이 있는 겁니다. 정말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그 한 가지 한 가지 어려운 것을 성취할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 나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셨기 때문에 나 세상 것 할 것 없어. 다 손을 놓으면 어떻게 돼요? 기쁨이 없습니다. 지금 내가 뭐하고 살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다 믿죠? 여러분 다 천국 간다고 확신하죠? 천국 못 간다고 확신한 분이 있으면 한번 한번 거꾸로 한번 일어나 보세요. 거꾸로. 다 천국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뭐라고 말씀해요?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분명히 우리는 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가지만 아직 이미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까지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나 이제 천국, 나, 나 천국 갈 수 있는 티켓 따놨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면 돼, 내 세상적으로 살면 돼, 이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그날 가는 날까지 우리는 뭡니까? 그 꿈이 있어야 돼요, 꿈이. 우리는 그 비전이 있어야 돼요. 오늘 여기서 그 말씀이에요. 내가 이미 얻었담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내가 예수님께 잡힌 바 되었어요.
그것을 잡으려고 우리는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내가 잡힌 바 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그들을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신앙의 목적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목적이 있어야 돼요. 야, 이제는 나 혼자 신앙생활을 잘하면 되지. 나 이러다 천국 가면 되지. 주변 사람은 뭐 어떻게 되든 상관없지. 이게 아니라 우리는 내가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것처럼 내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한 사람을 위해 끊임없이 우리는 달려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꿈을 가질 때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모든 것을 손을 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달려가는 믿음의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언제 기쁜 줄 아세요? 한 사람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그 믿다가 낙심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다, 다시 돌아오면요, 얼마나 그 기쁨이 커요. 얼마나 그 기쁨이 커요. 그 기쁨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을 들여서라도 그들을 주님 앞에 그냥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달려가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은요, 언제 행복하냐면 한 영혼을 구원하기에 달려갈 때에, 그 비전과 꿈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겁니다. 소망이 있잖아요. 이 사람 주님 앞에 돌아와야 돼. 끊임없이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그걸 놓지 않고 끊임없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갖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때 그 영혼이 돌아오잖아요. 우리 마음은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 기쁨 표현이 안 됩니다. 세상에 잠깐 나에게 뭘 선물 받은 것 그 기쁨과 한 영혼을 주님 앞에 드렸을 때 그 기쁨과는 그 기쁨의 차이가 달라요. 바울에서 그 얘기입니다. 내가 세상적으로 많은 걸 누려봤고 가져보았고 좋은 가문에서 좋은 그 학벌을 가지고 정말 그 율법의 그, 그 능력도 있었고 권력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 기쁨과 내가 정말로 예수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버렸다 할지라도 한 영혼, 영혼을 구원하는 이 기쁨이 말할 수 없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이 기쁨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은퇴했어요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내가 숨쉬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로 내, 나는 힘이 없고 연약하지만 저 영혼을 위하여 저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가 그 비전을 갖고 달려가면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낼 줄로 믿습니다. 이걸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적인 기쁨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주 안에 있을 때에 또 꿈을 가질 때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넘쳐나는 은혜가 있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가요, 땅을 분배를 하잖아요. 근데 헤브론 땅은 갖고 싶지 않아요, 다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의 정탐꾼들이 헤브론을 들어갔을 때에 네피림, 키가 크고 힘이 있고 이 땅을 이제 분배하니까 전부 다 열두 지파가 다 싫어해요. 그런데 팔십오 세 된 갈렙이요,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그 여호수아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곳이 험난한 길이고 정말 키가 크고 좀 두려움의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실 수 있기에 팔십오 세의 꿈을 가지고 헤브론 땅을 들어가서 그 땅을 다시 하나님의 분배 땅으로 받는 이 갈렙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건강 주셨잖아요. 건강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이 복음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어디 가든지 간에 내가 말할 수만 있으면 그 입술만 열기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나타내 주셔요. 나는 알 수 없으나 우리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나는 알 수 없으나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번에 말씀 한번 드렸지요. 우리 집사님이 그 모임 가운데 가서 우리 교회 한번 나와봐. 이분의 입술에 능력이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입술에 능력을 주니까 어떻게 돼요? 이곳에 오게 되는 거예요. 이곳에 오게 되는 거예요. 나는 능력이 없지만 내가 입술을 열기만 하면 주님께서 능력을 나타내 주시고, 그래서 그 집사님이 오신다니까 막 기뻐갖고 쫙 이 사글 해서요, 언제 오나 언제 오나 막 그러면서 이렇게 어, 그 기쁨으로 바라보는 그 모습을 봤어요. 여러분, 세상에 어떤 것 줘도요, 그거요 어떻게 됩니까? 삼 년 지나면 옛날 게 돼버려요. 기쁨이 없습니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한 영혼 한 영혼을 새롭게 세워가면요, 그때마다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래 기쁨으로 시작하고 기쁨으로 마무리하는 한 해가 우리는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복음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기쁨으로 시작하여 기쁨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집사님들 보세요. 어떤 분들이 기뻐해요? 처음 시작에 그 주님의 꿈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그 꿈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식구들은요, 전부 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분명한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매여 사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과거에. 그래서 나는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데, 과거에 어릴 때 이렇게 살았는데, 저는 과거를 자랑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야, 저는 제가 말씀드렸죠. 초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택시하고 버스를 봐봤다고. 근데 그 내 나이 또래 되신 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면요, 자기들은 그때 백화점 가서 엄마 아빠가 옷 사줘서 참 이런 옷 입고 다녔대요. 저하고 대화를 나누면 할머니 세대와 대화를 한 것 같대요. 나이가 비슷한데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사느냐? 그렇게 과거를 얘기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현재는 힘들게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가 중요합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것을 먹고 어떤 대골 같은 집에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 내가 어떤 은혜 가운데 내가 살아가는 것인가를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에 매여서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했는데, 나는 이렇게 봉사했는데, 여러분 그 모습도 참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에 내가 어떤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내 기쁨이 다릅니다. 여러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나는 이랬고 나는 이랬고 이것 우리는 자랑할 것이 아니라 현재 내 신앙의 은혜를 자랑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기쁨이 있어요. 그때요. 근데 지금은 그 신앙의 은혜 생활하지 못하고 이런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지금이 감사해요. 지금이 은혜예요. 지금이 하나님 앞에 참 행복해요. 라고 하는 이 모습이에요. 근데 뭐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우리 다시 십삼 절 십사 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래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뒤에 것은 잊어버려야 돼요.
어제의 일은 다 잊어버려야 돼요. 우리는 뭘 바라보고 가요? 앞에 것을 잡으려고 오직 표대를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는 그 모습이 있을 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이 복음의 은혜를 잡기 위하여 그 은혜를 향하여 달려갈 때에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 나라 가서 정말 부름의 상을 받고 하나님 그 보좌 앞에서 찬양하며 주님과 영광 돌리는 복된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아무 생각 없이 사지 마시고 나는 오늘 하나님, 이 올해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 일만큼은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우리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목적이 있는 사람과 목적이 없는 사람과는 달라요. 다릅니다. 나는 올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내가 성경을 한 번도 읽지 아니했다고 한다면 내가 성경을 내가 한번 읽어봐야 돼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이제 성경 암송대 할 때 나는 한 구절도 외워보지 못했는데 나는 한 구절이라도 외워보겠다고 열심히 하는 그 열정이 우리를 다르게 만들어 갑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래요. 나는 성경을 보면 졸려요. 나는 안 볼 거예요. 여러분, 이런 분들은 어떻게 돼요? 그냥 기쁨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면요, 이 기쁨이 얼마나 넘친지 몰라요. 넘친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들이 왜 기쁨을 가지고 살아간 줄 아십니까? 어떤 미국 사람, 우리 집사님 그, 어, 그 제임스 채 우리 사장님이 아파갖고 딱 이제 점심 먹고 막 뛰어갔잖아요. 점심 식사하실 때 갔는데 경찰들을 불렀어요. 흑인 경찰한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 너 아들이네요. 그래서 아, 아니다. 나는 이 교회의 목사다. 그랬더니 그분이 딱 뭐라는 줄 알아요? 그래, 너희 얼굴에 목사처럼 보여. 그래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백이, 그 흑인 그 경찰이 그래 너 목사와 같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왜 언제나 내 이 삶 속에서는요, 내가 무엇인가를 취해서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따라가니까 기쁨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있는 거예요. 우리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올해 꼭 살아가십시다. 성경을 한 번도 읽지 못한 분, 나는 창세기라도 한번 읽어보겠노라고 여러분 목적 한번 가져보세요. 다 읽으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시편을 한번 나는 한 번 백오십 편까지 읽어보겠다는 목적을 한번 가지고 살아보세요. 나는 정말로 한 구절, 열 구절이라도 올해 한번 외워보겠다라고 하는 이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 보세요. 그러면 우리에게 기쁨이 있어요.
왜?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빛의 교회가 정말 오늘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쁨으로 시작하십시다. 기쁨으로. 주님 안에 나는 거하겠습니다. 나는 주님 안에 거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로 주님 안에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내가 달려가고 내가 꿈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내가 주님 앞에 한 영혼이라도 드릴 수 있는 오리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여러분이 간절히 목적을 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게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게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